비트코인 미쳤 셧다운인데 폭등한 이유가 있다고요? 미국 정부가 셧다운에 들어갔어요. 국가가 멈췄는데 오히려 비트코인은 날아올랐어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무려 12만 4천 달러, 약 1억 7천만 원이에요. 일주일 새 13% 넘게 뛰었어요. 사람들은 당연히 셧다운이면 시장이 얼어붙을 거라 생각했죠. 그런데 결과는 반전이에요. 정부가 멈추니까 오히려 투자자들은 금리 인하 기대감에 불을 붙였어요. 정부가 쉬면 돈은 흐른다는 말처럼 자금이 비트코인과 주식으로 몰렸어요. 비트코인은 지금 그야말로 불꽃 모드예요. 전문가들은 13만 달러는 물론 16만 달러까지 간다고 말해요. 제 금과 비교했을 때 아직 덜 올랐다고 보고 있고 스탠다드 차타드는 다음 주 새 역사적 최고가를 찍을 거라고 전망했어요. 특히 라이언 리 애널리스트는 정부의 정치 싸움에 흔들리지 않는 게 바로 비트코인의 매력이라고 했어요. 10월은 원래 비트코인의 행운의 달이에요. 작년에도 트럼프 당선 이후 가상자산이 급등했죠. 지금도 그 패턴이 다시 오고 있어요. 게다가 3분기 약세장이 끝나고 4분기가 시작되면서 기대감이 커졌어요. 마치 긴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오는 느낌이에요. 이제 비트코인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에요. 전통 금융의 대체제로 인정받고 있고 투자자들은 이건 새로운 금이다라고 말해요. 금과 비교해도 변동성은 2배인데 가격은 아직 반값이에요. 그래서 잠재력은 엄청나요. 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정부가 멈춘 날 비트코인은 달렸어요. 세상이 불안할수록 믿을 곳은 어디일까요? 비트코인일까요? 아니면 달러일까요? 당신이라면 지금 이 기회를 놓치겠어요? 지금 바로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당신의 투자감이 훨씬 빨라질 거예요.